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를 예방하겠다고 수차 연락을 했습니다만 사실상 자유한국당에서 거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홍준표 대표와 어떤 자리에서든 만나서 앞으로 국회에서의 두 당 간의 협력, 연대에 대해서 허심탄회한 대화를 할 생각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예의차 예방하는 것조차 거부하는 졸렬한 작태를 보고 상당히 실망을 했습니다.
네, 졸렬한 작태라는 표현을 썼네요. 홍 대표를 향해서.
근데 그 내막을 좀 들여다보니까 좀 화가 날 만도 하더라고요.
네. 왜요?
왜냐하면 예방을 뭐 한 번, 두 번 요청을 한 게 아니라 무려 4번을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유승민 대표가 4번이나 예방하겠다 연락을 드렸는데 안 만나가겠다는 답이 왔다.
아.
그런데 이제 사실 홍준표 대표 측 얘기를 들어보니까 계속해서 뭐 우리 당이 보수우파의 적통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홍준표 대표가 사실은 이런 식으로 대표 예방을 좀 거절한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 때도 만나지 않았고요.
그랬군요.
계속해서 바른정당과는 직접 상대하지 않는다 이런 기조를 확실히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어쨌든 유승민 대표 입장에서는 좀 서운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양수 의원께 질문 안 드릴 수가 없겠네요.
네.
그러니까 유승민 대표 입장에서는 이제 대표 선출되고 나서 각 당 대표들 돌아다니면서 이제 인사하는 거잖아요. 나 대표로 선출됐습니다.
네.
잘해봅시다라는 자리인데, 아니 뭐 이렇게 만나자고 계속 유승민 대표는 하는데 홍 대표는 계속 거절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저거 어떻게 보세요? 한국당 의원으로서.
예, 사실은 뭐, 보통의 상황이면은 그 관례나 이런 데 상당히 어긋나는 결례에 해당하는 일이죠.
예.
하지만 지금 보수 적통이라고 하는 부분을 놓고, 바른정당과 우리 한국당이 상당히 경쟁을 하고 있는 구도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사실 그 정치는 세력과 명분입니다. 그 두 가지를 동시에 가져야지만 그 힘을 가지고 정치를 할 수가 있는데 숫자가 그 자유한국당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10배가 넘어요, 의원 수가.
예, 예. 그래서 바른정당이 아직 위협이 되지는 않지만 언제든지 그 민심이라고 하는 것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좀 이번 기회에 그리고 이제 지금 바른정당에서 두 번에 걸쳐서 의원들이 지금 한국당으로 다시 왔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바른정당은 뭐 보수당으로서가 아니고 이제 좀 지리멸렬해지는 당으로 그렇게 좀 압박을 하기 위한 카드로 홍준표 대표께서 좀 그 관례를 좀 깨트리면서도 이렇게 좀 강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아. 예.
사실 지금 유승민 대표라든지 그다음에 그 바른정당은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대표. 예. 예.
당 처음에 만들러 나오신 분들이 두 차례 자유한국당으로 복당을 하셨죠.
다시 왔죠. 예.
거기다가 안철수 대표하고 좀 얘기를 해서 좀 중도 정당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하는데 안철수 대표 반대하는 호남 중심의 의원들이 반발하고 있고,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은 정치권의 미아가 될 수 있는 신세예요.
또 반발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유승민 대표도 저렇게 사실 좀 평소에 쓰시지 않는 작태라고 하는 좀 험한 말을 쓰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군요. 예.
홍준표 대표는 요즘에 내부 화합에 주력하겠다 이렇게 좀 밝히고 있는데요. 어제 자유한국당 의원들과 만찬을 가졌습니다.
만찬을 했습니까?
예, 그런데 이 만찬에 복당파와 친박계 의원들이 서로 날서고 있는데 같이 참석을 했거든요.
야, 이거 어떤 분위기였을지 궁금한데요?
그래서 저희가 영상으로 좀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예.
야, 안에다 가자. 우리 당이 깨지고 바르지만은 꼭 실망시켜 미안합니다. 자, 자유한국당을 위하여! 위하여! 크게 싹 줍시다. 그리고 오로지 똘똘 뭉쳐 단길로. 오로지 홍준표! 그런 좀 하지 마시고.
어제 저 자리가 참 묘한 거죠. 홍준표 대표 참석했고요. 친박진영 의원 또 참석했고, 복당파들이 또 참석을 했는데, 이양수 의원 어제 저 만찬 자리 혹시 있었습니까?
저는 오늘 그 긴급 현안 질의가 있어갖고 준비하느라고 참석을 못했고요.
네.
대신에 그 상황은 의원들 통해서 많이 들었는데 굉장히 화기애애한 자리였다고 합니다.
뒷얘기 좀 들은 거 있으세요? 예. 아.
사실 어제 그 저 자리 이전에 의총이 있었는데 의총에서도 사실 바른정당에서 오신 분들에 대해서 전부 다 화합해서 좀 받아들이자 하는 분위기였어요.
예.
그래서 화학적으로 앙금 남기지 말고 좀 술 한잔하면서 탁 털자 하는 자리가 저 자리였거든요.
예.
그래서 어제 오로지 자유한국당 뭐 이렇게 하면서 서로 건배제의도 하고 러브샷도 하면서 그동안의 앙금을 씻어낸 자리라고 했거든요.
네. 예.
물론 안에 있으면서 앞으로 뭐 여러 가지 뭐 원내대표 선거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부딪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우리 당 사람들이다 하면서 서로 부딪히는 거하고 그동안처럼 서로 다른 당이면서 없어져야 될 정당이라고 서로 얘기하면서 했던 거하고 이제 굉장히 이제 다른 차원의 진행이 되겠죠.
예. 예. 예.
그래서 어제 저 자리가 새로운 좀 화합의 자리가 되었다라고 들었습니다.
예. 근데 저는 이양수 의원 말씀 들으면서 얼마 전에 유승민 대표랑 김무성 의원이 왜 뽀뽀까지 했잖아요. 그리고 결국 결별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laughs> 네.
정치는 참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될지 참 모르는 게 정치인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저 상황은 앞으로 이제 그 당내 화합에 아마 반하는 행동들은 아마 사람들이 많이 안 할 거예요.
예. 예.
왜냐하면 지금 문재인 정부가 적폐청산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서 상당히 과거 정권들을 힘들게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자유한국당이 전 정권과 전전 정권을 만들어낸 정당으로서 똘똘 뭉쳐 있어야 대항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아마 저 분위기 좀 오래 갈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유승민 대표는 사실 홍준표 대표도 못 만나기는 했는데 오늘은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를 만나서 좀 위로를 받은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의 오늘 만남 장면 준비해봤는데요. 함께 보시죠.
예, 예, 예.
국민의당과 그리고 바른정당은 기득권 정치를 깨고 새로운 정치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정당입니다.
안철수 대표님께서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평소에 우리 안철수 대표님과 국민의당의 의원님들 또 국민의당 당원들 대한민국의 미래를 제대로 열어나가기 위한 그런 개혁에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에 많이 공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 저 두 사람의 만남이 관심을 모았죠. 안철수, 유승민 두 대표. 어떻게 보면 지금 정치적 약간 위기 상황에 놓여 있는 두 대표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연대를 하는 것인지 통합을 하는 것인지가 관심이었기 때문에 좀 이렇게 관심 있게 봤잖아요.
예.
어떻든가요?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기자들이 안철수 대표에게 좀 직접 물어봤었어요.
네.
과연 연대할 수 있는 거냐, 두 당이. 일단 대표 사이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연대감이 있다는 식으로 이제 뉘앙스를 비췄는데 정확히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산과 개혁 입법과 관련한 현안에 대해서는 공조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내년 지방선거도 같이 선거 연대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까지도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양수 의원 보시기에 어떠세요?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와 유승민 바른정당 대표인데요. 그러니까 바른정당 지금 11석이에요.
네.
두 당이 뭔가 이렇게 어쨌든 연대든 통합이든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라고 보시는지요? 아니면 안 될 거라고 보시는지 어떻습니까?
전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불가능하다고 보세요? 이렇게 단정할 수 있으세요?
예. 사실 지금 안철수 대표가 지금 유승민 대표를 만나서 자꾸 이런 것을 도모하는 이유가 뭐냐면 왼쪽에는 민주당이 있고 오른쪽에는 한국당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중도 정당을 하나 만들면은 그 상당히 많은 포션을 차지할 것 같거든요. 제갈량의 천하 삼분지계죠. 그런데 지금 그 안철수 대표가 있는 국민의당의 대다수 구성으로 보면 호남 지역 출신들이 많습니다. 국회의원들이. 그 호남 지역 출신들은 아무래도 보수당과의 타협을 원하지 않거든요.
예.
그러면은 저 국민의당마저 분할되는 그런 아마 결과가 초래될 겁니다.
아하.
우리 저 유승민 대표께서도 상당히 지금 11석밖에 안 돼 있어서 위기죠.
네.
그래서 국민의당이 동아줄이다 생각해서 안철수 대표하고 좀 손을 잡고 싶어 하지만 두 당의 이념적 스펙트럼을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네. 예, 예.
거의 이념적 스펙트럼이 바른정당은 자유한국당하고 90%가 이념적 스펙트럼이 같고요.
예.
국민의당은 한 7, 80%가 민주당하고 이념적 스펙트럼이 같습니다. 사실은 뭐 중도 중도를 얘기하는데 중도 좌파, 중도 우파를 얘기하는데 두 당의 구성원들의 이념적 스펙트럼이 워낙에 다르기 때문에 화학적 결합을 할 수가 없는 당입니다.
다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이양수 의원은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의 통합은 어려울 것이다 라는 해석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정치권의 또 다른 이야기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박근혜 정부 시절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청와대 상납 사건이 좀 시끄러운데요. 노은지 기자, 결국 뭐 긴급 체포된 사람이 생겼죠, 결국에는?
네, 어제 소환돼서 조사를 받던 이병기 전 국정원장이 오늘 새벽에 갑자기 긴급 체포가 된 건데요.
예.
또 조금 전에 전해진 소식으로는 앞서 조사를 받았었던 이병호, 남재준 전 국정원장도 조금 전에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병기 전 국정원장 같은 경우에는 청와대 비서실장도 지냈었고요. 사실 어제 출석하는 동안에도 뭔가 좀 송구하다 이런 식으로 좀 시인하는 것으로 보이는 말을 했었는데 실제로 검찰 조사에서도 상납 사실을 시인한 것으로 알려졌고요.
그랬군요.
그리고 국정원장을 지낸 이후에 바로 청와대 비서실장으로 갔기 때문에 어떤 상납 구조의 고리를 밝힐 핵심 인물이다 이런 식으로 검찰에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 소식 관련해서 이용환 데스크가 아침부터 준비하는 소식이 있었죠?
네. 이병기 박근혜 정부의 국정원장, 결국 검찰의 긴급 체포가 됐고요. 박근혜 정부 시절에 국정원장을 지냈던 3명 모두가 이제 수사선상에 올랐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출근해서 한 신문의 칼럼을 좀 이렇게 유심히 봤습니다. 중앙일보 칼럼이었고요. 제목을 한번 보죠. 회전목마 국가 아님 말고 국가라는 칼럼이었습니다. 이병기 전 원장과 관련된 이야기인데 다음 화면 한번 보시죠. 이런 얘기입니다. 2014년 7월 18일이 어떤 날이었냐면요, 시청자 여러분. 이병기 국정원장이 국정원장으로 취임을 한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병기 당시 국정원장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너 다시는 이런 짓 하지 마. 이 원장은 그 자리에서 종이를 갈기갈기 찢었고요. 그것도 왜 그러시냐며 거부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추명호 당시 국정원 국장이 국정원의 블랙리스트를 취임한 당일에 국정원장에게 줬다는 거예요. 그걸 본 이병기 원장이 너 다시는 이런 짓 하지 마 라고 얘기했지만 추명호 국장은 아나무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왜 그러시냐며 거부했다 이 얘기는 청와대에서 사인을 줬다는 거예요. 이병기 원장한테 추명호 국장이라는 사람을 좀 승진시켜라 라고 얘기했는데 이병기 원장은 왜 그러시냐면서 거부했다는 내용이 실려 있었습니다. 다음 화면 보시죠. 자, 부임한 지 얼마 안 된, 그러니까 이병기 원장이 국정원장을 그만두고 이듬해인 2015년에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청와대에 입성을 합니다. 부임한 지 얼마 안 돼서 이 실장이 돌연 세월호 인양을 박근혜 대통령한테 당시 건의를 했다고 합니다. 자, 전임 김기춘 실장 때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광경이었다고 당시 관계자들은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 보시죠.
자, 이병기 같은 버티던 국정원장도 덜 억울할 것이다. 이 칼럼은 이 이병기 같은 국정원장, 버티는 국정원장이 덜 억울하기 위해서는 이 국정원 특수활동비 문제를 예를 들면 DJ 정부 시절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모두 다 좀 살펴봐야 되는 것 아니냐. 그래야 이병기 같은 사람도 덜 억울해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이 칼럼에서 하고 싶었던 얘기는 아마 이거였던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진정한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은 이 적폐청산이 아니라 이 의식 적폐의 청산이다. 의식 적폐의 청산이다. 라고 칼럼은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양수 의원, 이 칼럼을 어떻게 좀 읽으셨습니까?
저 굉장히 대단히 공감하는 내용입니다. 예, 저는 사실 지금 적폐청산이라고 하는 것이 진행 중인데요. 잘못된 것은 당연히 그동안 켜켜이 쌓여있던 폐단은 당연히 바꿔야 됩니다. 개혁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특정 세력을 겨냥한 정치 보복의 성격을 가졌다가는 그 다음 정권에 또다시 되풀이되고 되풀이되고 해서 결국 끝나지 않은 전쟁이 될 뿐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에 저는 지금 이 상납이라고 하는 거, 특수활동비 상납이라고 하는 이 문제를 과거서부터 관례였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예.
그러면 그때 전 정권의 관례는 그럼 얼마, 전체 규모는 얼마였었는지, 그리고 그것이 지금처럼 국정원장의 특수활동비를 잘라서 전달한 것인지 아니면 다른 예산에서 했던 건지, 그런 걸 좀 전체적으로 다 조망을 해놓고, 그리고 정말 청와대가 특수활동비가 더 필요하면 더 예산을 세우고 국정원에서 이렇게 편법적으로 뛰어가서 쓰게 하는 이런 것들은 없애야 되지 않을까.
예. 아하. 예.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매번 국정원장을 구속시킬 겁니까? 그거 이번에 지금 김현기 위원의 그 논설에 대해서 저는 정말로 동의하는 바이고요.
예. 예.
이번에 정말 좌우의 대립이 아니고 국민 통합 차원에서 적폐가 청산돼야 된다 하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를 예방하겠다고 수차 연락을 했습니다만 사실상 자유한국당에서 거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홍준표 대표와 어떤 자리에서든 만나서 앞으로 국회에서의 두 당 간의 협력, 연대에 대해서 허심탄회한 대화를 할 생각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예의차 예방하는 것조차 거부하는 졸렬한 작태를 보고 상당히 실망을 했습니다.
네, 졸렬한 작태라는 표현을 썼네요. 홍 대표를 향해서.
근데 그 내막을 좀 들여다보니까 좀 화가 날 만도 하더라고요.
네. 왜요?
왜냐하면 예방을 뭐 한 번, 두 번 요청을 한 게 아니라 무려 4번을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유승민 대표가 네 번이나 예방하겠다 연락을 드렸는데 안 만나가겠다는 답이 왔다.
아.
그런데 이제 사실 홍준표 대표 측 얘기를 들어보니까 계속해서 뭐 우리 당이 보수우파의 적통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홍준표 대표가 사실은 이런 식으로 대표 예방을 좀 거절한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 때도 만나지 않았고요.
그랬군요.
계속해서 바른정당과는 직접 상대하지 않는다 이런 기조를 확실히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어쨌든 유승민 대표 입장에서는 좀 서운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양수 의원께 질문 안 드릴 수가 없겠네요.
네.
그러니까 유승민 대표 입장에서는 이제 대표 선출되고 나서 각 당 대표들 돌아다니면서 이제 인사하는 거잖아요. 나 대표로 선출됐습니다.
네.
잘해봅시다라는 자리인데, 아니 뭐 이렇게 만나자고 계속 유승민 대표는 하는데 홍 대표는 계속 거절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저거 어떻게 보세요? 한국당 의원으로서.
예, 사실은 뭐, 보통의 상황이면은 그 관례나 이런 데 상당히 어긋나는 결례에 해당하는 일이죠.
예.
하지만 지금 보수 적통이라고 하는 부분을 놓고 바른정당과 우리 한국당이 상당히 경쟁을 하고 있는 구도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사실 그 정치는 세력과 명분입니다. 그 두 가지를 동시에 가져야지만 그 힘을 가지고 정치를 할 수가 있는데 숫자가 그 자유한국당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10배가 넘어요, 의원 수가.
예, 예. 그래서 바른정당이 아직 위협이 되지는 않지만 언제든지 그 민심이라고 하는 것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좀 이번 기회에 그리고 이제 지금 바른정당에서 두 번에 걸쳐서 의원들이 지금 한국당으로 다시 왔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바른정당은 뭐 보수당으로서가 아니고 이제 좀 지리멸렬해지는 당으로 그렇게 좀 압박을 하기 위한 카드로 홍준표 대표께서 좀 그 관례를 좀 깨트리면서도 이렇게 좀 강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아. 예.
사실 지금 유승민 대표라든지 그다음에 그 바른정당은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대표. 예. 예. 모르는 게 정치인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저 상황은 앞으로 이제 그 당내 화합에 아마 반하는 행동들은 아마 사람들이 많이 안 할 거예요.
예. 예.
왜냐하면 지금 문재인 정부가 적폐청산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서 상당히 과거 정권들을 힘들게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자유한국당이 전 정권과 전전 정권을 만들어낸 정당으로서 똘똘 뭉쳐 있어야 대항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아마 저 분위기 좀 오래 갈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뭐 유승민 대표는 사실 홍준표 대표도 못 만나기는 했는데 오늘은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를 만나서 좀 위로를 받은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의 오늘 만남 장면 준비해봤는데요. 함께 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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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민의당과 그리고 바른정당은 기득권 정치를 깨고 새로운 정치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정당입니다.
안철수 대표님께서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평소에 우리 안철수 대표님과 국민의당의 의원님들 또 국민의당 당원들, 대한민국의 미래를 제대로 열어나가기 위한 그런 개혁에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에 많이 공감을 했습니다.
자리가 참 묘한 거죠. 홍준표 대표 참석했고요. 친박진영 의원 또 참석했고 복당파들이 또 참석을 했는데 이양수 의원 어제 저 만찬 자리 혹시 있었습니까?
저는 오늘 그 긴급 현안 질의가 있어갖고 준비하느라고 참석을 못했고요.
네.
대신에 그 상황은 의원들 통해서 많이 들었는데 굉장히 화기애애한 자리였다고 합니다.
뒷얘기 좀 들은 거 있으세요? 예. 아.
사실 어제 그 저 자리 이전에 의총이 있었는데 의총에서도 사실 바른정당에서 오신 분들에 대해서 전부 다 화합해서 좀 받아들이자 하는 분위기였어요.
예.
그래서 화학적으로 앙금 남기지 말고 좀 술 한잔하면서 탁 털자 하는 자리가 저 자리였거든요.
예.
그래서 어제 오로지 자유한국당 뭐 이렇게 하면서 서로 건배제의도 하고 러브샷도 하면서 그동안의 앙금을 씻어낸 자리라고 했거든요.
네. 예.
물론 안에 있으면서 앞으로 뭐 여러 가지 뭐 원내대표 선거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부딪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우리 당 사람들이다 하면서 서로 부딪히는 거하고 그동안처럼 서로 다른 당이면서 없어져야 될 정당이라고 서로 얘기하면서 했던 거하고 이제 굉장히 이제 다른 차원의 진행이 되겠죠.
예. 예. 예.
그래서 어제 저 자리가 새로운 좀 화합의 자리가 되었다라고 들었습니다.
예. 근데 저는 이양수 의원 말씀 들으면서 얼마 전에 유승민 대표랑 김무성 의원이 왜 뽀뽀까지 했잖아요. 그리고 결국 결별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정치는 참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될지 참
처음에 만들러 나오신 분들이 두 차례 자유한국당으로 복당을 하셨죠.
다시 왔죠. 예.
거기다가 안철수 대표하고 좀 얘기를 해서 좀 중도 정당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하는데 안철수 대표와 반대하는 호남 중심의 의원들이 반발하고 있고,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은 정치권의 미아가 될 수 있는 신세예요.
또 반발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유승민 대표도 저렇게 사실 좀 평소에 쓰시지 않는 작태라고 하는 좀 험한 말을 쓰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군요. 예.
홍준표 대표는 요즘에 내부 화합에 주력하겠다 이렇게 좀 밝히고 있는데요. 어제 자유한국당 의원들과 만찬을 가졌습니다.
만찬을 했습니까?
그런데 이 만찬에 복당파와 친박계 의원들이 서로 날서고 있는데 같이 참석을 했거든요.
야, 이거 어떤 분위기였을지 궁금한데요?
그래서 저희가 영상으로 좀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예.
야, 사내답게 하자. 우리 당이 깨지고 바르지만은 오늘 실망시켜 미안합니다. 자, 자유한국당을 위하여! 위하여! 크게 싹 다 부릅시다. 그러고 오로지 똘똘 뭉쳐 단결로. 오로지 홍준표! 그런 좀 하지 마시고.
어제 저